지중전선로의 전선의 케이블을 사용하고 또한 관로식, 암거식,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시설하여야 된다. 관로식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에 매설 깊이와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 매설 깊이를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되는가? 이때 매설 깊이는 차량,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련된 KEC 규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로식에 의하여 시설하는 경우에는 매설 깊이는 1.0m 이상으로 하라 라고 되어 있고요. 다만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없을 곳은 0.6m 이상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관로식은 중량의 하중을 받을 수 있을 때에는 1.0m라고 되어 있네요. 자, 두 번째, 직접 매설식에 의해 시설하는 경우에 매설 깊이는 차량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는 1.0m 이상이다 라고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기타 장소는 0.6m 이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로식이나 직접 매설식이나 둘 다 매설 깊이는 중량물의 하중을 받을 때 1.0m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1번과 2번 다 1m 이상이다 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